안녕하세요. 황선우티비의 황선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은이에요.
<laughs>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 이거 이 맵 못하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 저격수총 할게요.
안 돼요.
아, 왜요? 아, 저기요, 박우주씨. 우주, 박우주가 아니라 우주씨!
아, 저 공격하세요. 네.
아니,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하냐고요. 방금 시은이 봤어요.
아, 누나 죽여갑시다.
죽여야지.
응, 오케이.
<laughs> 아니다!
나 죽이지 마.
왜? 크크크크.
그만해.
미안해.
야, 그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야, 우주야! 우주님! 우주님? 우주님!
누나 죽일게.
우주님?
저 뭐잖아.
우주님!
응.
굉장히 유명 틱톡러 분이시라는데 진짜인가요? 일단 누나부터, 어.
어, 잠깐만.
미안해.
왜 죽여?
야, 얘 핵인데? 얘 핵인데? 됐다. 이겼다! 야, 나 어떻게 이겼어? 야, 시은아! 시은님! 야, 너 시은, 야, 시은이 어디 갔냐?
형아,
왜?
나 죽이지 마.
야, 근데 시은이 어디 갔냐? 많이 죽여놓고. 야, 시은이 피 오십, 오십 나왔거든? 오십?
어떻게 알아?
나 방금 백 깎았어.
맞지?
방금 나 백 깎았어.
어때요? 아, 나 도대체 뭐라는 거야? 나도 알피지한테 계속. 어?
야, 그 전에 바로 삼 대 삼 가자. 나 너무 어려워.
오케이.
아니, 구 레벨에 이십삼 레벨이랑 칠십오 레벨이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좀비 말이에요?
나 숨어.
야, 그럼 너가 내 초대를 받아.
어떡해?
아까 선우 십육한테 초대가 받았잖아. 왔습니다라고 표시된 거 있잖아. 그거 받아. 아.
음, 오케이.
아, 잠깐만.
죽이지 말라고.
바이.
왜?
바이.
뭐해?
아니, 나.
아, 죽이지 좀 마, 누나 좀.
알겠어. 그만 죽일게.
나 이번엔 나 활 쓴다.
나도 활 쓸 건데?
왜 이렇게
뭐가 어쩌라고?
아, 활 쓴다.
뭐가 어쩌라고? 야, 나 활 장인인 거 알지?
아, 그럼 빨리 알피지 써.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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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자, 구급상자 쓰고. 한번 쓰고. 야, 너 구급상자 없지? 오케이.
뭐하니?
뭐해, 형아.
<laughs> 시은이 재밌, 시은이 죽이는 게 제일 안 재밌어요. 어머! 진짜, 아! 야, 이번에 시은이 이기게 해주자!
아니, 멍 때리다가 한번 죽고.
우주님!
네?
시은님 일단 이기게 해주자.
오케이.
아, 근데 나 안 이기게 해줘도 돼. 그냥 니네끼리 놀아.
아, 나 누나랑 놀 건데?
네? <laughs> 잠깐만. 너 그러면 나 날아와.
오케이.
야, 한번 져주자! 우주야. 뭐야.
아, 누나 안 해. 뭐야?
잘 가.
어, 죽었어.
어?
바본가 봐.
나도 바본가 봐. 썼어.
나 주먹 써야겠다.
나 섬광탄 써야겠다.
어, 형광탄 있어?
어.
어, 잠만, 나 잘 보인다.
어. 뒤에.
어, 뭐해, 형아.
아!
어, 좀 죽였다.
누나 죽여, 죽여, 죽여.
어.
아, 아,
<laughs> 아, 저 죽었어요. 아! 깨꾸닥.
나 이기게 해주라.
우주님!
네, 오늘 우리 축하했는데, 방금 저 그, 아까 전에 그 여자애 설명 좀 해봐.
어, 무슨 여자애가 있잖아.
갑자기 광고자한테 계속 찌짝치더니,
뭐, 잠깐만.
우리 엄마 훔치라 했어.
우리가, 걔가,
아! 아!
뭐?
죄송합니다.
자기들 한국어.
겁나 무서워.
아, 뭐지, 방금?
나 어딨지?
어디서, 어디에서 황천이 들렸나?
거기 있구나.
아, 아니야. 죄송합니다.
황선우 형아 죽은 데로 가봐.
왜?
야, 야, 너 혹시, 야, 너 혹시 오토 에임 아니야? 시은, 시은님!
꼴찌 때 죽으면, 죽이면 끝.
시은님!
왜?
너 어디?
혹시 오토 에임이, 오토 에임이에요?
내가 바본가?
야, 님! 우주님!
네?
어, 혹시 오토 에임이에요?
아니요.
네.
근데 매치 포인트가 뭐야?
황선우 형아 혼자 이기겠다고, 어, 싸. <laughs>
나 지금 오토 에임이다?
어, 왜 써?
잘 보이는.
아니, 지금 지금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 <laughs> 이 빛은 뭐야?
뭐야, 얘는 왜 스키가 돼 있어?
그거 섬광탄이야.
아니, 진짜 뭐야?
오케이! 야, 이거는!
어, 내가 형을 죽여줄게.
아, 내가 너 죽여.
행운의 일 위 되겠어.
아, 나는, 나는 둘 중에 한 명 죽일게.
아, 행운을 맞춰.
아니, 난 너 죽이고는 가는, 아니고 내가 얘한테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뭐해? 아, 뭐해?
잠깐만, 아.
나이스.
어?
뭐?
어머!
오늘은 친한 동생과 친구와 함께 라이벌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일 대일로도 내가 이겨.